아들 위해 집 팔고 버려진 노모의 기막힌 인생역전. 안녕하세요. 제 모든 것을 빼앗기고 나락에서 기적처럼 다시 일어선 사연입니다. 평생 두 아들을 위해 집까지 팔아 모든 걸 주었습니다. 엄마 평생 책임질게요 라는 약속을 철석같이 믿었죠. 하지만 아들들은 연락을 끊었고 저는 결국 고시원 신세가 되었습니다. 텅 빈 방에서 밤새 울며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절망뿐인 날들, 우연히 시골 텃밭 가꾸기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마지막 돈으로 작은 밭을 빌려 채소를 키우며 유튜브에 올렸죠. 놀랍게도 제 진심 담긴 영상은 대박이 났고 채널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저는 고시원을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찾았고 수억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성공 소식을 들은 큰아들에게 오랜만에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성공하셨다면서요? 그의 목소리에는 예전과는 다른 계산적인 태도가 느껴졌습니다. 모든 것을 빼앗고 버렸던 자식들이 이제 제가 성공하자 다시 저를 찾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지금 저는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과연 저를 버렸던 이들을 다시 가족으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니면 이 기적 같은 새 삶을 단호히 이어가야 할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지 현명한 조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이야기에 공감하고 응원해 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